네, 치과 보철물을 수명해 보겠습니다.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, 임플란트 반영구적이냐? 사람마다 다릅니다. 관리 여하에 따라 다르죠. 자, 임플란트도 이런 형태라 보시면 됩니다.
매식체, 요거 뼈 안에 있죠. 지대주로 해서 연결 지대주입니다. 요거 임플란트 보철물. 보통은 지르코니아를 많이 씁니다.
요거는 깨지면 다시 본떠서 만들면 되겠죠. 오 년이 목표라고 보면 돼요. 더 쓰, 길게 쓴 사람도 있습니다. 지대주, 요것도 망가지면 교체하면 돼요. 보철물도 교체하면 된다. 지대주도 교체하면 된다. 임플란트 수명에 가장 영향을 주는 것은 여기 픽스처가 뼈가 이렇게 녹아요. 매식체는 뼈 안에 있는데 이런 것들이 염증이 있어서 많이 녹아버리면 이거를 뽑아야 되거든요. 그러고 나서 또 기다렸다 심으면 되긴 합니다. 치과 보철물의 수명, 통상적에서 오 년에서 십 년을 목표로 합니다. 근데 치과마다 보증기간이 달라요. 인레이는 치아를 위에서 봤을 때 부분적으로 깎아서 붙이는 거죠. 크라운은 전체를 덮어 씌우는 거였습니다. 임플란트도 마찬가지죠. 보통은 저는 보증기간을 삼 년을 잡습니다. 근데 치과마다 보증기간이 달라서 이거 상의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